안녕하세요. 유튜브 별입니다. 제가요, 오늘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, 편지 봉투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이렇게 생겼어요. 안은 편지 봉투 어쨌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전단지나 랩핑지, 에이포 용지, 영화 포스터 등 준비해주세요. 저는 이렇게 전단지를 준비했고요. 먼저 이거를 대충 다 접지는 마시고 몇 센치만 남겨두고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엔 이렇게 접어줍니다. 이것도 이거 이렇게 접을 때요. 이것도 좀 적당히 접으셔야 돼요. 이렇게 접으셨으면은 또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줍니다. 네, 이렇게 접어주셨으면은 한 번 더 손톱으로 이렇게 꾹꾹 눌러가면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펴신 다음에 이거를 다시 이렇게 접어줍니다. 근데 이거 제 출처가 아니고 망고사탕님 출처입니다. 분명히 제가 망고사탕님 거를 보고 했습니다. 네. 그 다음에는 풀로요. 붙여줍니다. 풀을 이쪽 밑에 부분 선이 생기죠? 이 선 밑에 부분만 발라줄 거예요. 그 다음에 위로 올려서 붙여줍니다. 아, 진짜. 근데 제가요, 이렇게 접고 왔고요. 이거를 이제 이 부분 있죠? 이 부분을 이렇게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. 뭐 할 게 없다 보니까, 영상 올릴 게 없다 보니까, 음, 이거 종, 뭐 접는 거밖에 생각이 안 나네요. 이렇게 하셨으면은 올려주시는데, 봐봐요. 이렇게 올려주시면은 약간 이상하잖아요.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, 여러분? 약간 요런 게 낫지 않아요? 요런 식으로? 이런 거보다. 그래가지고 아 이렇게 접어, 이렇게 접어주시면 이상하잖아요. 그래서 제가 좀 이거를 접어줄게요. 이런 식으로 접어주시면은 좀 낫죠? 이래야 좀 괜찮죠? 그 다음에 요거를 고정시키기 위해서 펴주세요. 다. 이거를 풀로 붙여줄 겁니다. 이렇게 어, 이것도 이렇게 풀로 잘 붙여주시고요. 이 부분도 이렇게 풀로, 풀로 발라가지고 붙여줍니다. 이렇게 하셨죠? 그러면은 짜잔, 편지 봉투가 완성이 되고요. 안은 이렇게. 제가요, 이거는 이게 좀 더 작고 이게 더 크잖아요. 편지 봉투로 하기에는 요 사이즈가 적당한 것 같아서 이거는 너무 큰 것 같아가지고 좀 더 제가 길이를 좁혔어요. 어쨌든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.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빠이.